SK하이닉스는 최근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청주 시민들의 수해 복구 성금으로 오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성금 기탁식에는 이승훈 청주시장, 이민성 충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 부회장, 방영진 전국재해구조협회 사무총장, 이일우 SK하이닉스 청주경영지원실장이 참석했습니다. 성금은 온누리 상품권 형태로 전달돼 수재민이 전통시장에서 필요한 생필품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편 SK하이닉스는 결식 아동을 돕기 위한 행복플러스 영양도시락, 디딤씨앗 통장 후원, 희망둥지 공부방, 국가유공자 백세누리 등 사회공헌 사업을 펼치며 오는 팔월에는 저소득층 아동 청소년의 재능 발굴을 위한 힐링 나눔 콘서트도 계획하고 있습니다.